네, 이번엔 displacement map 한번 해볼게요. Shape layer에 적용시켜 볼 거고요. Path를 추가해 놓고 stroke 적용한 상태입니다. Round cap으로 해놓고 taper 이용해서 가늘어지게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이 shape layer에 effect distort에 displacement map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구성은 map layer, horizontal displace, max, vertical displacement, max, map behavior, wrap pixel around, expand outpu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얘는 다른 layer를 참고해서 사용하는 앤데요. 그냥 사용하시게 되면 본인을 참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이동만 하게 됩니다. 주로 fractal noise라던가 아니면 밝고 어두운 걸로 되어 있는 luma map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fractal noise 써보겠습니다. Complexity를 올려서 디테일을 조금 살려주고요. Transform에서 가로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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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참고시키는 대상인 fractal noise는 눈을 끄고요. 이 shape layer로 돌아와서 fractal noise effect까지 참고시키겠습니다. Horizontal displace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 소스에서 참고하는 정보예요. Red, green, blue, alpha, luminance, hue, lightness, saturation, full, half, off 등등의 채널 세팅하실 수 있고요. 요건 vertical displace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brush stroke처럼 보이는 거죠. 이렇게도 해주시면 조금 더 깐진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Displacement behavior 이용하시게 되면 예를 들어 이 fractal noise 자체가 크기가 작았다 라고 했을 때의 일인데요. Solid 세팅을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Solid 크기가 작아졌기 때문에 solid 크기 안에서만 displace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Center map, stretch to fit, tile map 이런 방식으로 다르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Edge behavior하고 expand output을 확인하기 위해서 중간에 소스를 좀 바꿨는데요. 이번에도 fractal noise를 참고시켜서 확인해 볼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사이즈를 키울 거예요. 큐에이치디 해상도인 이오육공에 일사사공으로 세팅해 놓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왜곡을 많이 많이 준 다음에요. Wrap Pixel Around 같은 경우에는 왜곡으로 발생해버린 이런 공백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Expand Output은 기본으로 체크가 되어 있는데요. 레이어의 사이즈가 줄어들었을 때, 그리고 참고하고 있는 layer가 조금 더 컸을 때 티가 나는데요. 이런 방식으로 layer bounding box 안에서만 나오게 할 건지 바깥에서도 나오게 할 건지 Wrap Pixel Around를 체크해 놓으시면 layer의 크기 자체가 커지면서 왜곡을 끝까지 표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Displacement Map이었습니다.